안녕하세요. 김 작가입니다. 이틀 전 첫 번째에서 네 번째까지 소개했습니다. 요즘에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멀포드의 나를 향한 생각의 힘이란 저서를 읽을 때 사람들은 항상 그 생각 틀에서 벗어나지 못할까? 란 생각입니다. 과거에는 나는 늘 술과 놀기 좋아하는 철없는 중년이었고 미래도 오늘도 없이 살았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빚을 지게 되었고 삶이 망가질 즈음 한 스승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빚이었습니다. 그 빚이 오늘날 나를 만들었습니다. 한 기업체 대표이자 작가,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심리학자로 활동하면서 하루를 위해 충실히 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결단력입니다. 신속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죠. 성공한 사람들은 신속하고 단호하게 결정하며 실패한 사람들은 결정을 미룹니다. 가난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나태함과 미루는 습관입니다. 이것이 부자와 가난한 사람과의 차이점입니다. 부자가 되려면 기회가 왔을 때 즉시 행동해야 합니다. 결단하는데 결코 미루거나 서두르지 마세요. 결정이 늦어지면 기회는 사라집니다. 마치 무엇을 하겠다고 마음먹으면 바로 실천하십시오. 미루면 그 동력을 떨어지는 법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빠르게 배우며 수정해 나세요. 난 사업을 할 때 영업은 반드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거절당하고 절망감도 있지만 KFC 회장처럼 하루에도 수천 번씩 거절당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결코 당신의 고객은 당신 오기만 기다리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투자, 사업, 새로운 기회를 고민만 하지 말고 즉각적인 액션을 취하세요. 나는 충분한 정보를 수집한 후 신속하고 효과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여섯 번째는 끈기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부자는 실패해도 다시 도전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돈을 벌기까지 수많은 도전과 실패가 있을 수 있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부를 창출하게 됩니다. 실천 방법으로는 목표를 향한 구체적인 액션 플랜을 만들고 매일 실행하는 것입니다. 실패해도 즉시 다시 시도할 것. 마지막 일곱 번째 마스터 마인드 성공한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당신이 누구와 어울리는지가 당신의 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당신 주변을 돌아보세요. 혹 지인이나 친한 우정 있는 사람들 모임에 가면, 홀아비들이 있는 곳에 가면 대부분 혼자 사는 남자뿐일 것입니다. 장사하는 사람들 모임에 가면 대부분 장사하는 사람들입니다. 부자들은 부자들만 그들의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가난한 사람들도 생각조차 가난에 관한 이야기일 뿐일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면 그들의 사고방식과 기회를 배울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해야 성공적인 마인드가 형성됩니다. 부정적인 사람들과 멀어지고 성공한 사람들과 교류하세요. 여기에 실천 방법은 업계에서 성공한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일과 교감 있는 사람끼리 만나세요. 나보다 뛰어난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세요. 결론적으로 나폴레온 힐은 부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사고방식과 행동의 결과라고 강조했습니다. 행동이란 특정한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의 사고방식을 먼저 가져야 합니다. 생각이 현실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부자의 마인드를 실천하세요. 오늘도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